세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다쇼 완다입니다. H&M 언박싱을 할 겁니다. H&M은 제가 같이 사지 않았고 제가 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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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모은 아이들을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엄청 많이 모아둬가지고 좀 많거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좀 많이 무거워요. 이게 지금 이렇게 들고 있으면 손이 <laughs> 부들부들, 제가 지금 손이 이렇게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무겁거든요. 이거 진짜 무거워. 그리고 이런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런 게 이렇게 두 개고요. 또 요거 조그만한 요 하나짜리. 제가 H&M에서 하나는 처음 사보는데 아무튼 요렇게 총 개수는 모르겠어. 아무튼 많아요. 일단 입어볼게요. 우리 하나짜리부터 뜯어봅시다. 하나짜리가 제일 최근에 시킨 거긴 한데 하나짜리 뜯어볼게요. 맨투맨이거든요. 스누피야, 스누피. 제가 자라에서 스누피를 못 샀잖아요. 테니스 스누피를 못 사서 스케이트 스누피를 샀습니다. 그냥 딱 기본 맨투맨이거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 H&M이 생각보다 맨투맨, 조거 팬츠 요런 거 잘 만듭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뭔가 예쁜 게 있으면은 냅다 사셔야 됩니다. 진짜 빨리 품절되고 질도 좀 괜찮은 편이거든요. 엄청 오버핏이거든요. 요렇게 되게 오버사이즈로 그냥 풍덩하게 뭔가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가슴품도 엄청 넉넉해 보이죠? 요렇게 귀여운 맨투맨입니다. 이렇게 루즈 핏으로 뚝 떨어지게 입으면 또 괜찮을 것 같아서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컬러는 요런 걸 melange 색깔, melange 컬러라고 부르죠. 흰색에 회색 섞인 느낌? 약간 그런 색깔입니다. 엄청 무거웠던 제일 큰 봉지에 있던 애를 먼저 깠거든요. 이 봉지만 총 건 한 10개 가까이 있어요. 뭐 보이는 대로 한번 입어볼게요. 요번 언박싱은 약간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어요. 요거 체리들이 저 입으면 예쁠 것 같다고 추천을 해주신 겁니다. 백설공주, 디즈니 백설공주 약간 그런 카테고리로 만들었었거든요. 한동안 그게 많이 나왔었어. 그래서 여기 사과 모양이 있고요. 여기에도 사과 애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딱 H&M에서 나오는 그 예쁜 하늘 색깔이에요. 하늘 색깔에 흰 색깔로 사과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 얘가 많이 오버핏이라 가지고 사이즈는 뭐 충분히 넉넉할 것 같습니다. 핏하게 입으려고 산 게 아니거든요. 어깨선이 보면은 엄청 멀리 있죠. 그죠? 저 한 어깨 한 두 배까지는 아니고 한 배 반 정도 되게끔 있죠. 와, 나 피난 거 아니야? 와, 나 다시 보여?
택이 내 목 찔렀어요. 꽂힌 거 아니지? 택에 목 찔려서 죽을 뻔했네 진짜. 일단 예쁘죠? <laughs> 목 찔릴 뻔한 거 까먹을 정도로 예쁘긴 예쁩니다. 요만큼, 딱 요만큼 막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많이 터틀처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요렇게 딱 카라가 있고 딱 요까지 지퍼, 반 지퍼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팔 부분에 요 밴딩 부분이 조금 짱짱한 느낌이고요. 약간 요렇게 입는 아이입니다. 저는 요렇게 안 입으니까 이제 제가 입는 대로 한번 입어볼게요. 모든 옷을 다 넣어 입습니다. 모든 옷을 다 넣어서 입고요. 바지 아니고 치마만 입어요. 아시죠? 치마만 입습니다. 전체적으로 요렇게 있을 때 핏은 괜찮은데 팔이 조금 벙벙하게 떨어지는 요런 느낌입니다. 유아틱한 느낌이 나지 않나. 그 H&M에서 카테고리에 약간 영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거기 약간 들어있었던 것 같아. 그 영한 느낌, 영 이게 있던 애들 좀 많이 샀거든요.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아무튼 영 거기서 많이 샀습니다. 근데 얘가 이불로 벙벙하게 하기 위해서 이 밴딩을 좀 더 넓게 이렇게 길게 만들고 이렇게 되게 하려고 만든 옷 같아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또 입어볼게요. 요 백설공주 시리즈 제가 좀 몇 개 샀어. 요것도 매나 그 백설공주 그쪽 라인에 영 그쪽 라인에 있던 가디건이거든요. 아가일 체크 다이아몬드고요. 엄청 와이드해. 기장은 뭐 크롭하게 나왔고요. 색깔이 이쪽에 민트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예쁘거든요. 화이트에 이건 약간 청록색입니다. 그리고 사과가 그려져 있어요. 깨물은 사과야. 백설공주가 죽었나봐. 단추는 요렇게 플라스틱 그냥 기본 단추인데 컬러감을 맞췄어요. 두께는 막 얇지 않아요. 아까 하늘 색깔보다 얘가 좀 더 두꺼워요. 사이즈는 요걸 라지 샀습니다. 자라에서도 그때 미키에 디즈니 로고 있었잖아요. 얘도 디즈니 로고가 있습니다. 팔에 이렇게 셔링을 많이 넣었네. 팔 붕붕하게 하려고 만들었나봐요. 백설공주 옷이 약간 팔이 붕붕한가? 디자인이? 그런 느낌을 만들려고 했나? 이거 예쁘다. 그죠? 그랬을 수도 있겠다. 뭔가 디자이너의 입장으로선. 백설공주 어깨 여기 보면 붕붕하게 뭐 있잖아요. 맞죠? 이렇게 딱 쪼매가지고 막 이렇게 막 셔링 엄청 많고 그거 만들려고 했나봐요. 일단 핏은 요런 느낌이고요. 확실히 예쁘다. 제가 좀 유달실이 가디건을 좋아하는 느낌이 있죠. 민트 색깔 좋아하잖아요. 예뻐. 뒷모습도 예쁘다. 이거 다이아몬드 예쁘네. 제가 요 아이를 조금 모아서 모아서 이제 언박싱을 하는 거라 가지고 얘가 없을 수도 있어. 이미 품절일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이거 산 체리들 많아. 왜냐면 저한테 DM이 많이 왔었거든요. 아니 이번에 백설공주 나왔다고 그거 예쁘다고 막 DM이 몇 개 왔어요. 너무 빨리 품절될 것 같은 거예요. 요런 애들은 진짜 빨리 품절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 급하게 샀어 진짜. 백설공주 또 시리즈가 있는데 일단 제가 샀는지 볼게요. 짜란! 얘도 백설공주 아이입니다. 여기 보면은 귀여운 토끼가 그려져 있어요. 요것도 뭔가 좀 귀여워 보여서 샀는데 라지, 얘는 라지 사이즈요.
안에 이렇게 살짝 기모감이 있네요. 약간 맨투맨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여기 이 부분에 약간 양털, 이건 뭐 가짜 양털일 거예요. 가짜 양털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나름 귀여워. 지퍼는 딱 요만큼까지 채워져요. 귀여운 것 같아. 요게 있어서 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요게 있어서 좀 더 목이 짧아 보이는 <laughs> 느낌. 안 그래도 제가 여기 턱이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laughs> 턱이 두 개인데 얘 때문에 약간 턱이 짧아 보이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얘는 기장은 한 요 정도까지 오는 그냥 딱 약간 기본 맨투맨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아는 추리닝인데 여기 약간 양털이 포인트로 달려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핏이 조금 어중간하고 요 털이 좀 귀여운 포인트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한테는 약간 여럽지 않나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추우니까 풀고 다닐 수는 없어. 억수 춥더라고 요즘에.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요렇게 입어봤습니다. 또 백설공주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이것도 백설공주야. 그리고 요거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라지 사이즈 오버핏 맨투맨입니다. 기모가 살짝 들어가 있을 거예요. 막 두꺼운 느낌 아니에요. 그냥 엄청 가볍게 기모 들어간? 이렇게 제가 비춰보면은 제 기준에서는 여기가 비쳐. 이 빛이 반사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빛이 송송송송송송 반사되듯이 보이거든요. 엄청 뭔가 두껍다, 겨울에 이거 하나만 입으면 절대 안 돼요. 그 정도까지 아닙니다. H&M은 많이 두껍게 안 만들더라고요. 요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입어볼게요. 색깔은 청록색이라 가지고 제가 요 색깔 맨투맨은 아예 없어서 요 아이 한번 입어볼게요. 짠! 그냥 딱 청록색이에요. 여러분들이 흔히 딱 아는 그 청록 색깔이고요. 아까 전에 입었던 스누피 기장 정도인데 품이 스누피보다 조금 더 타이트합니다. 제가 못 입을 정도로 막 타이트하거나 막 작거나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지금 왜냐면 이만큼 남아 이렇게. 그래서 작거나 하지 않고 그냥 뭐 나쁘지 않은 약간 맨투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맨투맨은 그냥 너무 기본이라서 제가 막 크게 막 설명을 할 게 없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백설공주인데 청록색이지? 백설공주 옷 중에 청록색은 없잖아. 빨간색, 파란색 입고 다니잖아. 흰색, 빨간색, 파란색, 뭐 노란색 뭐 요렇게 들어가지 않나 옷이? 궁금하다. 혹시 이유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입은 옷 중에 청록 색깔이 다 들어갔죠? 왜 그럴까? 귀여운 느낌의 맨투맨입니다. 이 백설공주 숲속 친구들 요런 애죠. 아까도 토끼 맞죠 있었죠? 이 꽃도 딱 백설공주 디즈니스러운 딱 꽃과 이 다람쥐입니다. 캐릭터 맨투맨 요런 식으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회색깔 트레이닝복 밑에 입어도 회색깔이랑도 이 색깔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거 입어볼게요. 맨투맨을 계속 입고 있으니까 맨투맨으로 쭉 한번 갈게요. 요것도 그냥 딱 뭐 회색깔, 아까 색깔보다는 조금 완전 회색입니다. 기모가 조금 더 돼 있는 느낌이긴 한데 두껍진 않아. 기모가 조금 더 있는 느낌이긴 한데 많이 두껍진 않은 느낌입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엑스라지.
오, 이거 괜찮다. 이거 예쁘죠? 핏은 아까 그 스누피보다 조금 더 팔이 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스누피랑 약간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아까 스누피는 목이 좀 더 쫑기지 않았나? 제 생각에는 그랬던 것 같아. 아무튼 요 아이입니다. 요 파란 색깔은 요렇게 약간 수건 재질로 돼 있어요. 요렇게 수건 재질로 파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아니 요런 것도 좋아. 그냥 진짜 딱 회색깔 트레이닝복이라서 회색깔이랑 입으면은 그냥 세트발입니다. 잘 만든다니까. 진짜 저 믿고 H&M에서 요런 후디나 맨투맨 같은 거 한번 사보세요. 생각보다 싸고 질이 좋아서 진짜 놀라실걸요? 다른 데서 그냥 맨투맨이나 후디 안 사고 그냥 H&M에서 나오는 거 삽니다. 핏이나 요런 게 제가 좀 좋아하는 핏이라 가지고 뭐 이런 또 귀여운 것도 많이 나오고 해서 아무튼 저는 후디나 맨투맨은 거의 조거 팬츠도 거의 다 H&M이에요. 일단 또 다른 거 한번 입어볼게요. 그 다음은 후디입니다. 후드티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이거는 좀 많이 얇다. 기모가 들어가 있거든요. 기모가 들어가 있는데도 너무 많이 얇아요. 이런 되게 얄프리한 느낌의 기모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이세요? 제 손 이런 느낌이 다 보이죠? 너무 얇아요. 아까 전에 입었던 애들보다 훨씬 얇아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숭덩숭덩 비쳐. 약간 되게 어두운 차콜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냥 보면 그냥 뭐 검은색 같습니다. 좀 다크 차콜, 되게 어두운 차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엑스라지고요. 지금 일단 입기 전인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입었는데 핏이 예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입어볼게요. 옷이 조금 얇아서 좀 가벼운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뭐 얇으니까 가벼운 느낌? 입었을 때 뭐 크게 뭐 이상한 거나 하진 않는데 좀 얇은 느낌이 많이 들고요. 가볍고 뭐 안감이 아무래도 기모가 좀 덧대져 있으니까 좀 부들부들해요. 크게 막 설명할 게 없어요, 얘는. So so, not bad. 그 정도, 딱 그 정도. 막 퀄리티가 좋은 느낌은 일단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또 비니를 샀습니다. 비니를 너무 좋아. 나 비니를 너무 좋아하네. 거의 H&M 쇼핑할 때마다 하나씩 사는 것 같은데 비니를. 검은 색깔에 이렇게 약간 흰 색깔이 꼭꼭꼭꼭 바뀐 애를 샀습니다. 저 로고 있는 거 안 좋아하는데 아무튼 로고 있어. 한번 써볼게요. 아니, 요즘에 이렇게 비니를 쓰더라고요. 아니 진짜 이상하잖아요. 요즘에 서울 친구들이 이렇게 비니를 쓰더라고. 아니 진짜 내가 진짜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아니 이렇게 아 진짜 내가 진짜 웃기려고 진짜 제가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고 고무줄 하나 들고 가볼게요. 머리 묶고 왔어요. 일단 그 요즘 친구들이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몰라. 내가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이렇게 쓰던데? 이렇게 약간 햇바닥 같이 쓰던데 머리 비니를? 그래서 비니를 왜 저렇게 쓰고 있지 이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쓰더라고. 저는 그러니까 이게 이 넙떡한 게 이렇게 가는 게 싫어. 이렇게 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 꼬깔콘 뭐 그런 느낌 핏을 좋아하잖아요. 그런 뭔가 꼬깔콘 뭔가 그 요정 같은 그 핏을 좋아해가지고 저는 만약에 쓰면은 요렇게 그 도둑놈 맨치로 약간 요렇게 쓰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이게 좀 길다. 약간 눈 묻은 것 같다. 눈 올 때 쓴 것 같다. 그죠? 회바닥 같이는 안 쓸래.
어느 암만 유행이라도 해바다 같이 못 쓰겠어. 또 다른 거 입어볼게요. 그 다음은 블라우스입니다. 블라우스도 제가 한 2개 샀거든요. 우와, 엄청 반짝반짝거리는 걸 제가 샀죠. 이제 좀 있으면 연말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연말 느낌 나는 또 이 뭔가 이거 되게 반짝반짝반짝거리는 애를 한번 사봤습니다. 엄청 반짝반짝거리죠? 스팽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지금 다 스팽글이야 지금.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 목 부분에 요렇게 콩단추 돼가지고 요렇게 목 부분을 걸 수 있게 단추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목도 요렇게 넓어가지고 입기가 편해요. 좀 크롭한 느낌이고요. 요런 식으로 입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얘는 뭐 큰 디테일은 없어가지고 크게 많이 설명할 건 없네. 아무튼 요렇게 밴딩, 이 팔 부분입니다. 팔 소매 부분은 밴딩으로 돼 있어요. 요거 사이즈 엑스라지. 입으려고 하는데 사이즈 안 말한 것 같아서. 아, 까마귀 같나? <laughs> 지금 너무 너무 이렇게 하면 또 까마귀 같죠? 옷이 약간 디테일이 너무 없어. 이 지금 이 스팽글, 이 반짝반짝거리는 스팽글만으로 뭔가 좀 부족한 느낌? 이것만으로도 뭐 충분히 다른 분들은 뭐 아, too much다. 아, 저거 어떻게 입나? 약간 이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부족합니다. 옷에 디테일이 너무 없는데 약간 요런 생각이 드는 옷이에요. 뒷부분도 여기 뭐 이거 단추 안 채웠는데 단추 이렇게 채우면 여기 구멍 나 있거든요. 이 구멍 나 있는 거 말고는 또 디테일이 없어. 앞에 너무 허전하잖아요? 아니 아싸리 앞을 이렇게 파뿌든가. 좀 애매합니다. 약간 디테일이 확실히 좀 부족한 느낌? 요런 것도 자라인가? 자라가 요런 것도 자라긴 자라, 걸리는구나. 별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걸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 지금 스팽글들끼리 약간 걸리나 봐. 반짝반짝거려서 너무 좋긴 좋아요. 반짝반짝반짝반짝. 이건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멀리서 보는 게 더 멋있어. 아, 근데 일단 얘는 디테일이 좀 너무 부족해요. 뭔가 뭐 옷을 입었을 때 뭔가 오 멋있다, 약간 오 저 옷 입었을 때 뭐 멋있네 이랬는데 약간 빈해 보여요. 반짝반짝거려서 엄청 화려해 보이지만 빈해 보인다. 가 제가 이 옷을 입어본 감상평이었습니다. 얘는 이상하다. 안 이쁘다. 지금 입었다 벗었는데 막 이렇게 스팽글들 조각이 몸에 묻습니다. 막 요런 스팽글들 조각들이 몸에 묻습니다. 그런 거 참고하고 얘는 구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봉지에 있는 애들을 뜯었습니다. 다른 봉지에 있는 애들 그거예요. 곰돌이 기억나세요 혹시? 제가 곰돌이 이쁜 거 나왔다고 빨리 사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 아이들입니다. 체리분들이 언니 곰돌이 색깔 뭐뭐 샀어요? 라고 했잖아요. 저 색깔별로 다 샀죠. 하나만 안 사죠 저는. 그죠? 이렇게 색깔별로 있는 거 다 샀습니다. 요 아이 제일 인기가 많았던 요 아이 먼저 입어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라지 사이즈고요. 일단 엑스라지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라지입니다. 되게 프린팅이 잘 돼 있는데 좀 이런 프린팅은 벗겨질 수 있으니까 아무튼 프린팅이 좀 귀엽게 잘 돼 있습니다. 아, 이거 괜찮겠다. 이거 라지거든요. 라지인데 품이 엄청 커요. 크롭한 느낌의 라지입니다. 입어볼게. 이거 너무 예쁘지? 요거 요렇게 또 수건 재질에 요렇게 해가지고 베어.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이거? 컬러감 미쳤다. 이것도 아까 백설공주처럼 영 그 코너에 있던 애거든요. 나 약간 애기 같은 걸 좋아하나 봐, 내가. 나이 먹고 이런 너무 애기 같은 거 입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귀여운 거 어떡해, 그죠? 너무 귀엽죠? 요거 컬러는 이게 약간 하늘색, 노란색입니다. 근데 약간 파스텔 톤의 노란색이고요. 약간 회색기가 낀 약간 하늘 색깔이에요. 쨍한 하늘색은 아니에요. 약간 회색 톤이 낀 하늘 색깔이고요. 얘는 버터, 약간 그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약간 버터색입니다. 버터색. 솔직히 너무 귀엽죠? 저 이 색깔 바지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입으면 귀여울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너무 잘 샀다 진짜 이거. 아무튼 요거, 그리고 이제 요거랑 똑같은 사이즈에 똑같은 건데 컬러랑 이제 디자인이 조금 다른 애가 있습니다. 두 개 있거든요. 맞아, 입어볼게요. 이것도 귀엽죠? 아, 진짜 요거 진짜 귀엽네. 이거 다시 재판매하자. 못 산 체리들 많으니까 이거 좀 재판매하면 좋을 것 같은데? 브라운 색깔입니다. 그냥 되게 초코 브라운? 딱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약간 브라우니와 같은 그런 초코빵 약간 이런 색깔인 애입니다. 핑크 색깔로 글자 적혀있고, 핑크 색깔 이거 약간 그거네. 스웨이드네. 귀여워. 요게 지금 스웨이드입니다. 스웨이드. 스웨이드고 얘가 프린팅이 돼 있어요. 이 지금 이 품이 약간 이 넉넉한 이 느낌도 너무 좋고 이 지금 기장감도 좋아요. 스누피나 그 전에 입었던 애들처럼 길지가 않거든요. 조금 딱 짤막합니다. 요게 그리고 살짝 요렇게 기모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얇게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막 따뜻할 것 같진 않아. 막 한겨울에 입어도 막 될 정도로 따뜻하진 않은데 뭐 이거 입고 뭐 패딩 하나 입으면은 뭐 거뜬할 정도? 일단 부산 기준입니다. 서울은 어떨지 몰라. 또 이제 하나 핑크색 요 아이 입어볼게요. 이 진짜 귀여워. 이거 진짜 약간 제가 입으면 좀 많이, 이건 진짜 좀 여러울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컬러감이 완전 핑크가 아니거든요. 약간 라벤더 핑크 같은 색깔이에요. 보랏빛, 그 연보라색 빛이 나는 핑크 색깔입니다. 딸기 우유라고 하기에는 약간 보랏빛이 좀 많은 느낌? 이거 아무튼 위에 여기는 크림 색깔입니다. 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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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닐라 크림 색깔이에요. 얘는 좀 애매해. 지금 제가 입기가 너무 <laughs> 여러워. 이건 좀 이상하다. 이거는 약간 좀 저한테 컬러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색깔이 내한테 안 맞는 것 같은 느낌? 얘는 좀 얼른 벗고 싶네? <laughs> 일단 다른 것도 있거든요. 입어볼게요. 곰돌이에 미쳐가지고 갑자기 곰돌이 후드티가 <laughs> 너무 귀여운 거야. 이거 곰돌이 sweatpants도 있었는데 곰돌이 sweatpants는 안 샀어. 너무 세트로 입으면 약간 뭐지 저 아줌마 약간 <laughs> 꼬맹이 애들이 약간 뭐지 저 아줌마 약간 이럴 것 같아가지고. 이 아파트 놀이터에서 조카들이나 뭐 이제 뭐 친구 애기들 막 우리 집 놀러 오면 이제 많이 놀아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친해진 이제 초등학생 꼬맹이들이 있어요. 여자애들이 되게 이상하게 본단 말이야. 내랑 친해졌는데도 약간 이 문신 많은데 막 그네 막 애들 밀어주고 그러면 이상하게 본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거 아래 위로 세트를 입고 나가면 뭐지? 저 아줌마 진짜 약간 이렇게 볼 것 같아가지고. 네. 아무튼 요 아이 엑스라지고요. 후드만, 후드야. 이건 귀여울 것 같지? 후드는 귀여울 것 같아. 일단 입어볼게요. 짠! 아니, 곰돌이 후드는 귀엽지 않아? 곰돌이 후드도 약간 저 아줌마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려나? 곰돌이 후드까진 괜찮은 것 같죠? 지금 요 주머니에도 안감 들어가 있거든요. 아, 안감이 아니고 요 기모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거 좀 따뜻해. 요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핏도 엑스라지 요 핏 되게 좋다. 딱 제가 좋아하는 핏이에요. 그리고 제가 고백할 게 있습니다. 바지를 샀거든요. 근데 이 세로 화면 찍기 귀찮아가지고 언박싱 안 하고 그냥 내 혼자 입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랑 이 예쁠 것 같은 바지를 샀거든요. 바지를 한 몇 개 샀습니다. 찍겠습니다. <laughs> 이제 제가 좀 일하고 이제 와가지고 조금 피곤한 상태라 가지고 제가 이제 체리들한테 그래도 이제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바지 보여드리고 제가 카메라 세팅 좀 하고 올게요. 바지 치고는 좀 비쌌어. 한 7만원 했던 것 같은데 바지 치고는. 이게 약간 오 이봐. 이것도 약간 이렇게 생겼어. 안에도 기모가 제법 두꺼워. 아 근데 바람 들어오긴 하겠다. 막 따뜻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패딩이 좀 덧대져 있어요. 그래서 귀엽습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거든요. 와 이렇게 좀 클 것 같다. 좀 클 것 같다. 아, 허리 그거 없어. 끈. 허리 원래 요쪽에나 이렇게 막 끈으로 쪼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걔가 없어. 일단 요거 한번 입어볼게요. 짠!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사이즈는 이게 고무줄은 있는데 쪼으는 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막 술렁술렁술렁 거리긴 해. 그죠? 아니 끈만 있어도 요 정도 핏이면은 딱 좋거든요, 저한테. 면이라 가지고 막 그런 게 아니고 약간 두꺼운 소재라 가지고 지금 요렇게 입으면 딱인데. 지금 요거랑 곰돌이랑 얘랑 진짜 잘 어울리죠? 어때? 귀엽죠? 곰돌이랑 입었을 때. 이거 끈을 뭐 어떻게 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귀여워. 요거랑 세트 되는 또 후드가 있었었는데 걔는 H&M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그리고 제가 또 바지를 좀 더 샀습니다. 그래서 이왕 세로를 찍는 김에 제가 바지를 몇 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입어볼 A는 요 아이입니다. 이것도 끈이 없네. 요것도 엑스라지고요. 아까 입었던 요 아이랑 세트인 애입니다. 세트라 가지고 요런데 무늬가 들어가 있죠. 근데 얘도 지금 여기 허리 끈이 없어. 근데 왜 이렇게 만드는 거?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이거 왜 이렇게 끈이 없이 만드는 걸까? 끈 하나 넣어주는 게 어렵나? 일단 여기를 한번 뚫어가지고 어쩌어쩌 하면 되겠지. 일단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엄청 와이드 팬츠거든요. 툭 길게 떨어집니다. 다리 대딱 길어 보여. <laughs> 저 지금 다리 엄청 길어 보이죠? <laughs> 아무튼 요렇게 입는 아이입니다. 그냥 여기가 좀 깔끔해가지고 얘랑 입었을 때 뭐 나쁘진 않죠? 그죠? 괜찮죠? 길이가 좀 길긴 긴데 한 단 정도만 줄여서 포스랑 신으면은 포스 신고 입으면은 포스가 약간 굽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엄청 찰랑찰랑거리죠?
아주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짠! 요 아이는 라지입니다. 와이드 sweatpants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앞에 끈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니 이 끈 얼마 안 하겠구만. 이걸 좀 달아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일단 쟤도 제가 한번 뭐 되면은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아까 입고 있던 후드티 한번 입어봤고요. 이런 식으로 얘는 되게 기모가 좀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인 애예요. 사실 라지 사이즈라서 그런지 뭔가 힙이라든지 이런 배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가 조금 핏하게 붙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똑같이 얘도 와이드고 길이가 좀 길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얘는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확실히 겨울에 입기에도 좋을 것 같이 조금 따뜻합니다. 컬러는 엄청 연한 민트예요. 와이드 팬츠였습니다. 요렇게 지금 오늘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와, 오늘 진짜 거의 저 한 20개 입어본 것 같은데 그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laughs> 오늘 20개 정도 입어본 것 같아요. 진짜. 조금 뭔가 여러운 옷도 있었고 좀 찰떡인 옷도 있었고 요렇게 다양하게 많이 입어보니까 입어보는 재미가 있죠. 그러면은 오늘도 즐거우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은 스킵 안 하셨죠? 오늘 스킵 안 하고 바로 끝까지 다 보신 거 맞죠? 맞으시죠? <laughs> 그럼 안녕.
나의 집은 언니가 읽어준 동화책에 나의 집은 아빠가 사주신 인형 속에.